안녕하십니까. 농민운동가 한도숙의 농사이야기 천하태평 제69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군산을 갔더니 그 전농 활동을 하시면서 그 전농에 무슨 사업단이 있었나 보죠.
네. 네.
네, 거기에서 좀 근무하시던 분, 그런 분을 만났는데 우리 한도숙 의장님 잘 아시더라고요.
음. 군산에서, 어, 어, 누구지?
네, 반가웠어요. 협동조합 때문에 갔는데,
수민이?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예. 나이 좀 계속 꽤 먹었는데, 이제.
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뭐, 그 친구가 지금 뭐, 협동조합을 <laughs> 공부를 하겠다고 왔어요?
예, 예, 그 주민위원회 이런 활동 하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예.
아, 그래요? 어.
하여간 그렇고, 지난번에 이제 추석 때까지 우리가 그 대선 후보들의 이제 농업 공약 이런 얘기들을 좀 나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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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그 뒤로 좀 지나도 아직 뭐 농업 공약이라고 뭐 특별하게 나오는 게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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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평상시에 우리 한도숙 의장님이 생각하시던 주제 중에 그 친환경
음, 음,
농업? 예, 이거에 관련된 말씀을 좀 해주시겠다고 해서 오늘부터 이제 한 3주간은 친환경 농업.
음,
친환경 농업이 우선 뭐 생각하는 사람들마다 약간씩 다를 수 있으니까 한도숙 의장님이 얘기하시는 친환경 농업이라는 건 보통 뭐 무농약, 유기농 뭐 이런 얘기, 뭐 저농약 뭐 이런 얘기 막 들었는데 그 친환경 유기농이라는 게 원래 뭐예요?
음.
뭐를 친환경?
가만히 있어봐. 그 얘기 하기 전에
네.
농업 공약이 지금까지는 이제 뭐 나오는 게 없잖아요. 물론 뭐 우리가 성급할 수도 있겠지만 농업 공약은 차치하고라도 국가 전체의 비전을 제시하는 그런 것들도 잘 안 보여요.
네, 예, 예, 예. 네, 네.
임금왕자만 보여요. 예.
<laughs> 그러니까
임금왕자만 보여요.
후보들이 정말 뭐 무슨, 뭐, 저 사람은 뭐다, 뭐 이런 게 무슨 공약을 내세우고 있다, 이런 게 딱 상징적인 공약이 있어야 되는데, 농업 공약만이 아니네, 그거 보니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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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국민들에게 비전을 제시하고 그 방향으로 세상을 만들어 가야겠다라는 이런 것들이 딱 보여야 되는데, 그런
네. 네, 예, 예. 천공 스님을 아십니까? 뭐 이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그 일종의 뭐 좋게 얘기하면 역학이고, 역학.
<laughs>
또 그냥 우리 뭐 좀 안 좋게 얘기하자면은 이제 미신인데,
어,
그 뭐 국가를 이끌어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진짜 그 우주의 어떤 <laughs> 기운에 기대는 그런 모습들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걸 보고서, 야, 그 우리 국민들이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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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그 왕자를 손바닥에 쓰고 다니는 그 예비 후보의 그 지지율이 콘크리트 지지율인지 그냥 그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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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지율이 계속되고 있는 걸 보면서 자괴감이 드는 거예요.
아, 아,
내가 여기서 이 얘기를 떠들어봐야 도대체 저 인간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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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엇을 생각하는지 떠들어봐야 나는 괜히 농업 공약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게 과연 이 떠드는 기운이라도 조금 미칠까 하는 그런 자괴감이 많이 들어가지고 많이 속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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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도 뭐, 그 의장님 같은 분이라도 그래도 이런 말씀을 계속 해 주셔야, 농업에 대해서 평상시 생각하지 못하던 사람들도 조금, 아, 그런 점이 있었구나라는 정도라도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그나마도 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예, 그러면 뭐 우리 김 박사님 말씀 듣고 힘을 좀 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이제 친환경이라는 개념이 아마 우리 주변에 이렇게 확산된 게 2000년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2000년? 한 20년밖에 안 됐네요, 그러면.
그렇죠. 예.
음,
물론 이제 그 이전에도 이제 뭐 환경운동을 하는 분들이라든지 전문가들은 이제 그런, 지금 같은 이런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올 거를 예상을 하고 우리가 이제 절제하는
네, 네. 음, 네, 음.
그런 삶 속에서 자연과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제시하고 했지만 누구도 관심 갖지 않았죠.
네.
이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90년대, 80년대 말? 이때 이미 가톨릭 농민회 중심으로 그 우리밀 살리기도 하고 생명운동 뭐 이런 거 하시지 않았어요?
생명운동.
그거?
그래 열심히 했죠.
네네.
이제 그거는 이제 이런 거예요.
네,
그 역사가 굉장히 깊어요.
네,
1920년대부터
네,
서양의 일부 사람들, 그리고 일본에서 그런 이제
네,
뭐 친환경이라고 통칭할 수 있는 그런 식의 농사 방식들을 주장하고 그 방향으로 가야만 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당시의 사회 분위기는 고도생산이라고 하는, 그래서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생산력이 강화돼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려면은 수탈식의 지금까지 제가 얘기해왔던 화학 농법, 비료와 농약을 아주 그냥 끊임없이 집어넣어야 되는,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종자 개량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이제 강조되어 왔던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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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음, 못 따라간다. 음, 음, 농사를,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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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농업의 그 현황도 보면
음,
절대 굶주림에서 벗어나기 위한 생산 고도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강하게 강하게 밀어붙였죠.
음, 음, 네, 음, 아,
그 중에 일부 사람들이 이제 유기농,
네, 네, 네,
또는 뭐 자연농, 이런 거죠. 이런 거를 이제 주장을 하면서 아주 고집스럽게 그런 것들을 지켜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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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그분들은 생태계의 보존이나 뭐 이런 측면보다는 자본주의 방식에 대한 비판이었죠.
네, 네,
그러니까 유기농이나 자연농이라고 하는 것은
음,
재료를 투입하지 않는 거잖아요.
네, 네,
재료를 투입하지 않고 내가 필요한 것들을 만들고, 뭐 농약도 그렇고 뭐 비료도 그렇고 내가 필요를 하는 것들은 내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거야.
네, 음, 아, 아, 아,
이 자본주의 방식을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농은 아예 그런 것들도 하지 않고 오로지 자연의 힘에 의해서 농작물을 생산한다.
네, 음, 네, 음, 아,
이런 거죠. 이제 그런 것들 중에서 이제 얘기를 했던 것이 이제 뭐 먼저 번에 우리 촬영했던 야마기시즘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저 하동의 태평농법이라고 하는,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
네, 야마기시죠. 네, 태평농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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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이었죠. 그거는 그래서 이제 우리 농업의 그 전체에서 보면 비율로 보면은 0.1%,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의 그 뭐 도사들이 하는 그런 <laughs> 유기농업협회라는 게 있긴 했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았고, 여러 가지 유기농업협회 내에 또 여러 가지 또 이 뭐 있었어요.
어, 어, <laughs> 네,
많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네,
이제 풀무원을 만든 원경선 선생이라든지 한살림을 만든
네. 예.
그 다음에
장일순 선생님.
장일순 선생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그런 운동들을 많이 했죠.
예, 예.
근데 이제 장일순 선생으로 넘어오면 이제 그게 이제 우리가 먹는 것도 그렇지만 농사 짓는 것도 이제 생명하고 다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이 생명의 상태를 잘 보존해야 된다.
네, 네.
뭐 이런 이제 논리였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97년도에 이제 그야말로 이제 그동안의 그 군부 독재를 끝장내고, 물론 뭐 군부 독재를 끝장낸 거는 문민정부인 김영삼 정부라고 하지만, 김영삼 정부는 또 그 정부를 이어받은 정부니까 뭐 그렇다고 볼 수는 없고, 50년 만에 정권을 교체를 해낸 거죠.
네. 음, 그렇죠. 그 군인들하고 같이 한 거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김대중 정부에서 이제 친환경 농업이라는 거를 제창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김성훈 전 장관이 그때, 예, 중대 교수였죠.
농림부 장관. 네네. 중앙대 교수셨나, 그분이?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양반이 운동을 같이 했었죠, 우리하고.
네, 농민운동 하시고.
국민운동본부.
네, 네.
예, 예.
국본.
그 국민운동본부 이름이 뭐였지? 하여간, 예, 하여간 우리 농업 지키기 국민운동본부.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거기에 상임대표를 하셨죠.
아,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정권 바뀌니까 이제 농림부로 들어갔던 건데, 거기 들어가서 이제 맨 처음에 한 일이, 예, 그 양반 이제 그 자서전이나 이런 걸 보면은 엄청난 그 관료들의 저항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그 관료들의 저항 속에서도 이제 우리가 앞으로 지향해야 될 것은 농약과 비료를 덜 써야 되는 농업으로 가야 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유기농이나 자연농이나 이런 형태로 가야 맞는데, 농민들이 훌떠도 그쪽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 지금까지 뭐 이미 토양은 산성화돼 있고 비료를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산성화돼 있고, 또 품종이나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굉장히 벌레가 이런 거에 이제 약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농약을 안 뿌릴 수 없는 품종으로 전환이 된 거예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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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농약을 뿌려야만 이제 제대로 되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좀 이제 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좀 일단은 좀 덜 쓰자.
음, 네, 네.
비료도 덜 쓰고 농약도 덜 쓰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친환경 농업이라는 거예요.
네, 그 당시에,
그게. 그래서 나온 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자, 우리는 목표가 유기농이나 자연농으로 가는 거다.
아, 목표는, 네, 네, 네.
이게 이 관행의 농법을 비료를 뿌리고 농약을 뿌려서 그 생산한 먹거리가 자연을 해치고 우리 생태계를 해치고 그리고 우리 몸에 안 좋은 거죠.
음, 음, 네, 예, 예.
농약을 우리가 섭취하게 되는 꼴이니까 그런 것들을 막자.
예, 예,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지속 가능한 농업으로 가야 된다.
네,
이제 그런 논지를 가지고 이제 시작을 했던 거죠.
음, 예,
그게 이제 처음에 이제 그럼 농민들이 여기 적응을 해야 되잖아요.
예,
적응하기 쉽지 않죠.
음,
그동안에 기존에 했던 그런 것들을 그냥 하루아침에 내던지고 친환경 농업, 유기농이나 이렇게 갈 수는 없죠.
음, 네, 네,
아무리 정부가 보조를 해준다고 해도. 그래서 아마 그때 목표가 우리나라에서 이 친환경류의 농업으로 가는 양이 14% 정도로 계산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음,
예, 전체 농민들 생산량 중에, 14%가 선진국의 수준이다.
아, 목표를, 음,
이렇게 이제 본 거죠.
음, 아, 네,
그래서 설정을 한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자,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이냐 해서 한 게 이제, 그냥 우리가 저농약 농산물.
음, 음, 음,
저농약 농산물은 이제 그래서 인증을 만들었어요.
아,
인증을 만들고 농민들을 교육을 시켰죠. 그때 공부 많이 했습니다, 진짜.
네, 어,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그거를 이 관에서 거기에 대한 어떤 인센티브나 이런 것들을 주기 때문에 이 장부를 잘해야 돼요.
음,
오늘은 무슨 농약을 줬습니다.
아,
그리고 뭐 며칠 만에 농약을 또 줬습니다. 무슨 농약을 주고 양을 얼마를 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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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비료를 뿌렸습니다. 영수증 첨부하고. <laughs> 이런 기록들을 아주 꼼꼼히 했어야 돼요.
오, 오, 어,
그래서 나이 든 농민들이 거기에 적응하기 엄청 힘들었던 거예요.
아,
나이 드신 농민들은 관행적으로 했던 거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거를 일일이 치부를 하고
네, 아, 아,
그냥 들어가서 고단해가지고 그냥 발도 못 씻고 자는 판인데 치부채 꺼가지고 이거 적어야 되는.
음, 음. 아, 이놈의 새끼들, 뭐, 정권 바뀌더니 무슨 이따위를 시켜, 이랬겠는데?
<laughs> 아니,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는, 그걸 하고자 하는 농민들에게만 한 거예요.
아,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저농약 농산물이라는 인증을, 마크를 이제 줘서 그 생산물에는 그걸 붙인 거죠.
음, 네,
그걸 붙이려면은 1년에 한 번씩은 적어도, 1년에 한 번씩은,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나와서,
음, 음, 음,
농약 잔류 성분이 있는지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농민들이 일상 속에서 그런 것들을 실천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음, 네,
그 노트를 제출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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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트 제출하고 또 와서 현장도 또 이제 점검을 합니다.
네. 어, 어,
여름에는. 예, 이제 저농약 농산물의 기본 조건이 제초제를 쓰지 않는 거예요.
음, 네, 당연하겠죠.
예, 제초제는 절대 못 씁니다.
네,
주변에 나는 저농약을 하는데 옆에는 저농약 안 해.
네,
그래서 그 집에서 약이 이렇게 날라와.
음, 그거 안 되죠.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막아야 돼.
지금도 안 되더라고, 그건.
예, 그래서 이제 그 저농약을 하는 사람들은 저농약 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여야 되는 또 그런 이제 좀 어려움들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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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도 이제 그래가지고 한번 실수를 했었는데, 백두산을 가느라고, 여행을 가느라고, 백두산 갔더니 이때 뭐 한 일주일 간 것 같은데,
네, 네. 갔다 오가니까 옆집에서 농약을 쳤어요?
갔다 오니까 우리 집사람이 나무 밑에 이제 풀이 이렇게 자라니까 거기다 풀약을, <laughs> 제초제를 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걸렸어. <laughs> 그래서 이제 경고 먹고, 그랬었는데,
어,
어쨌든 그런 실천들을 했죠. 그래서 이제, 그게, 한 15년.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를 할 때, 그러니까, 저농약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농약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무농약으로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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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무농약 인증이 있어요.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농약에서 무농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농약 하다가 이제 무농약. 네, 네.
3년이 저농약, 그러니까 저농약에서 3년을 지나면 무농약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
음, 음, 음. 그 한도숙 회장님처럼 반성문 안 써야지, 그 대신. 그 중간에.
예, 그렇죠. 그런 게 없어야죠.
<laughs> 예,
탈이 없어야 돼. 그리고서 무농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유기농으로 가는 거야.
예, 유기농.
그러면 이제 유기농으로 가려면은 전환기라는 걸 또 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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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환기. 예.
네.
그래서 이 사람은 한 3년 정도를 무농약을 하면서 유기농으로 전환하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데 그 전환기.
네, 예. 음, 네, 네, 네.
근데 전환기, 처음에 전환기 인증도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유기농으로 이렇게 올라서는 이런 로드맵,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예, 예, 예. 네, 네. 아, 예.
그런데, 이거를, 2010년, 2010년이니까 한 15년 되는 거죠.
음, 네, 네.
요 기간을 이제 거치면서
네.
물론 몇 사람은 이제 저농약 하다가 무농약으로 가고 무농약에서 다시 유기농으로 간 사람들도 더러는 있어요.
간 사람들도 있고, 예, 예.
더러. 아주 눈치 있고 한참 이렇게 쳐다봐야 보일 정도로 있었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김성원 장관이 이 제도를 도입할 때 엄청난 그 저항이 있었어요.
극소수죠. 네, 네. 저항이 있어요.
또 공무원들의 저항도 공무원들의 저항이지만
예. 네.
그동안 유기농과
음. 무농약, 저농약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음, 음,
유기농과 자연농을 하시던 분들이 이제 저항을 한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는.
반대로, 음, 음,
딱 하겠다는 사람은 딱 모아가지고, 유기농을 하겠다는 사람을 딱 해서 유기농으로 가든지,
음,
자연농으로 가든지 이렇게 해야지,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계획대로 해서 이게 나중에 유기농으로 정착하는 경우는 없다.
예, 예, 음,
이거 힘들다.
아, 예, 예,
이거 안 된다. 굉장히 그 유기농 협회라든지 이런 데서 반대가 많았어요.
음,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을 설득한 거야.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농사를 짓는데 비료를 막 투입을 하고 화학농약을 막 뿌려대고 하는데 이거를 절반으로 줄여내는 것만 해도 정치적으로 보면 엄청난 성공이지 않을까, 이렇게 본 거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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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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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농민들에게도 그런 어떤 이렇게 하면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것들을 또 심어주는, 하여간 정치적으로 보면 굉장한 효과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거였던 거죠.
네, 네, 음, 네, 예. 그 논쟁이 지금은 끝났나요?
지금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도 아니 그래서 지금은 없어졌으니까 그 제도가 없어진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면 좀 얘기가, 네, 네. 네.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흘렀으니까, 예, 예.
<laughs>
그 현황하고, 예, 예.
그래서 이제 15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이 제도를 이제 종료를 했어요.
음,
2015년도인가? 예, 예.
음,
그때 이제 이 제도를 2015년, 2016년, 예, 2016, 17년 그때 종료를 했어요.
그 제도라는 게,
예. 그러니까 이제 친환경 제도라는 이거를 이제 없애버린 거죠.
아, 그래도 유기농은 지금 인증하잖아요.
아, 유기농은, 그러니까 유기농 무농약은, 아니, 유기농 자연재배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대로 그거는 이제 원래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건 두고, 지금 이제 이거를 유기농이나 그걸로 전환시키기 위한 저농약 인증제도, 이제 물론 이제 그 중에 이제 전환기라든지 이런 거는 그 전에 없어졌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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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네, 네, 네,
없어지고 저농약과 무농약이 있었던 건데 이제 그거를 다 없애버린 거예요.
네, 음,
없애버리고 유기농하고 자연농만 남겨놓고, 이게 관행농이 아니라 이제 관행농이 아니라 GAP라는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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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만들어버린 거예요. 예.
GAP는 전에 한번 얘기하셨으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쯤에 아마 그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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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네, 예, 예.
아, 왜 이렇게 됐는가? 예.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이제 그 한두 번 더 남았을 텐데, 그 친환경 제도와 관련된 거, 현황, 그리고 아까 반대 세력 얘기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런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천하태평 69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